박은옥님 축하드립니다.
2022 한류 인플루언서 대상 어워즈 바디&피트니스 부문 박은옥.
네, 박은옥님은 대체의학에 대해 공유하는 인플루언서인데요. 긍정적인 성격과 동안 이미지로 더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수상 소감 들어볼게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경남 진주에서 온 박은옥입니다. 제가 40 중반 돼서 여기 일산을 처음 와봐요. 일산에서 이런 좋은 추억거리 만들 수 있고 오늘 많은 구경하게 됐는데요. 여기 이런 기회에 좋은 추억거리 만들어줄 수 주게 해준 기회를 만들어준 저기 페이턴 재단의 윤상영 대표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좋은 시간 보내세요.